프리코네 칠 주년 패스!
정보 떴냐?
먼저 탐색지역 추가,
이건 늘 먹던 맛이고
클랜전 데미지 상한 조정,
이제 더 아프게 때릴 수 있다.
마스터 스킬의 노드 추가, 그리고 추억의 저녁에 새 보스 추가,
이건 따로 시간 내서 알아보는 거로.
신기능 롤 표기 추가, 검색 분류의 편의성 추가일 뿐 시너지 효과가 붙는 건 아니다.
하지만 롤 mastery가 추가됐는데?
걱정하지 마시라. mastery 티켓을 통해 강화 소재를 얻을 수 있고 티켓은 일 회 스토리 이벤트 보상으로 받을 수 있다.
그럼 다행이고.
여기서 끝이 아니다. 새 콘텐츠 여명계 라비린스가 등장.
이거 딱 봐도 로그라이크 각이구만.
그리고 무료 백십 연 여기에 암수송 알파 크리스티나 등장.
알레카까지 있다.
다음 이벤트는 장환사 이벤트, 람파와 치카가 의장복으로 등장.
치카가 람파 흡성대 법했다는 나쁜 말은 no no해.
그리고 아스트라 시즌 캐릭터 전용 장비 추가, 마오리아 마스미 전용 장비 이 추가,
아스트라는 탐구 예정.
반피 육성 추가,
루나는 죽은 거지. 단짝부도.
그리고 대망의 캐스 캐릭터는 피오가 맡는다.
그래서 쟤는 소속이 팅클위시 맞지?